여러분, 유튜브에서 다시 뵙게 돼서 참으로 기뻐요. 오늘은요, 제 수필집 제주의 딸로 태어나서 행복했던 그 순간들 중에서 고등어 예찬을 낭독할 거예요. 고등어 예찬. 어머니께서 지극정성으로 조리해 주셨던 고등어가 오늘따라 무척 먹고 싶어서 슈퍼마켓에서 사왔다. 사실 서울에 올라온 후로는 고향에서 늘 즐겨 먹었던 만큼 고등어를 자주 먹는 편은 아니다. 1970년 초에 서울에 올라와서 친척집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하루는 진지상에 고등어가 올라왔다. 당연히 내가 즐겨 먹었던 고등어라 반가운 마음으로 집어들었다. 그런데 입으로 들어온 고등어는 씹으면 씹을수록 비린내가 하도 심해서 입맛을 싹 가시게 했다. 담백하고 싱싱한 고등어만 늘 즐겨 먹었던 그런 맛이 아니었다. 고향이 제주도라 갓 잡아 올린 아주 싱싱한 고등어만 먹어왔던 나에게는 당연히 비위가 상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그 후부터는 서울에 살면서 고등어 요리를 좋아했지만 제주에서처럼 자주 먹는 편은 아니다. 우리 고향에서는 고등어로 미역국을 끓여 먹을 정도로 매우 싱싱하기도 하지만 그 국맛 또한 담백하고 깔끔하게 이를 데 없었다. 그래서 그 고등어의 담백한 맛에 매료된 나는 고등어국과 고등어 구이, 고등어 조린 것을 늘 즐겨 먹었다. 나는 걸음마를 하자마자 허리를 다쳐서 거의 누워서 지내다시피 했다. 우리 어머니는 옛날 분이시라 많이 배우지는 못하셨지만 딸의 성장과 후유증에 대해서 무척 걱정을 하셨다고 한다. 그래서 전문의와 약사에게 상의를 하게 되었는데 내게 칼슘이 많은 생선을 충분히 섭취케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해서 그 이후로 어머니는 내가 좋아하는 고등어를 거의 매일 밥상에 내놓으셨다. 가끔 갈치도 밥상에 올라오는데 가시 다듬는 것이 귀찮아서 살이 깊고 씹을수록 맛이 담백한 고등어를 즐겨 먹었다. 그래서 어머니는 많이 먹으면 좋은 줄 아시고는 끼니 때마다 고등어를 한 냄비 졸여내 놓으시며 "애 영숙아, 많이 먹어라. 밥은 조금 먹어도 되니까 고등어는 많이 먹어야 된다. 그래야 빨리 곧게 일어서서 걸을 수 있게 돼. 알았지? 라고 하셨다. 나 또한 많이 먹어야 허리가 나아서 늘 곧게 일어서서 잘 걸을 수 있게 되겠구나 하는 마음이 늘 간절해 왔기 때문에 무작정 실컷 먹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어리석기 그지없었다. 그 당시 내게는 하루 칼슘 필요량이 700mg 이하였을 텐데 말이다. 그 나머지는 배설되어 버리는 것을. 아무튼 어머니께서 한결같이 고등어 요리를 해주시면서 즐겨 먹는 것을 흐뭇한 표정으로 바라보셨다. 그래도 그러다가 주는 대로 먹기만 하는 딸이 섭섭해 보이기도 하시는지 가끔 느닷없이 화를 벌컥 내시며 "지혜비 닮아서 얌통머리 하나도 없이 제 입만 안다니까? 라고 하시며 가끔 화를 내실 때도 계시지만 난 아프니까 많이 먹어서 빨리 낫는 게 어머니께 효도인 줄 알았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밥상에 오른 음식이라 어머니께서 알아서 드실 줄 알고 그랬던 것이다. 지금 생각하면 어린 나였지만 매번 식사를 할 때마다 어머니께 같이 드세요, 같이 드세요 할 거라고 매우 후회를 하곤 한다. 어머니의 나에 대한 지극정성이 대단해서인지 주위 사람들이 놀라워할 정도로 호전되어 갔다. 물론 치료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아낌없는 지원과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지만 말이다. 어머니의 정성이 하늘에 닿아서인지 언제부턴가 일어서서 늘 곧게 걸을 수 있게 되어서 어린 마음에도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을 정도로 너무 기뻤다. 게다가 동네 사람들이나 친척들도 너무 놀라워했다. 그들은 입을 모아서 영숙이가 글쎄 점점 허리가 펴져서 곧게 서서 걸을 수 있게 되었대 하시며 무척 신기해하셨다. 그래서 나 그 후로도 고등어를 계속 즐겨 먹었을 정도로 고등어 요리는 내 밥상의 고정 메뉴가 되었다. 50대 중반이 된 어느 날 교양서적을 보다가 고등어의 효능에 대한 기사를 접하게 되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얼마나 놀라웠던지 시선이 그곳에 멈추고 말았다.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가 미세조류를 섭취함으로 해서 고등어 속에 포함된 어떤 성분과 합성이 되어서 DHA가 생성이 된다는 것이 너무나 신기해서 놀라웠다. 그리고 그 고등어 속에 포함된 DHA, EPA는 오메가3계 고도 불포화 지방산으로서 고혈압, 동맥경화증, 뇌경색, 뇌졸중, 당뇨병 등 만성 퇴행성 질환인 성인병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의아했던 모든 궁금증이 확 풀리는 순간이었다. 아, 그래서 내가 그런 효능을 지닌 고등어를 섭취함으로 해서 더 빨리 일어서서 걸어 다닐 수 있게 되었구나 하며 거듭 감탄할 수밖에 없었다. 어렸을 때는 오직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자는 취지였었는데 그런 놀라운 효능을 지닌, 그러니까 그런 놀라운 효능이 숨어 있었다니. 그 놀라운 효능에 어머니의 지극정성이 더해져서 빨리 치유되었구나 하면서 맛뿐 아니라 놀라운 효능을 지닌 고등어가 그 당시 내게는 골든피쉬나 다름없었네 라고 감탄해 하면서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었다. 그 후부터는 어쩌다가 대화 도중에 고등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만 하면 아는 난 고등어가 지닌 놀라운 효능에 대해서 거듭 역설하게 되었다. 고등어를 즐겨 먹으라는 권유까지도. 오늘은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농산물 직판장에서 고등어를 사왔다. 비록 비린내는 조금 날지언정 어머니가 정성으로 만들어 주셨던 고등어 요리라고 여기며 맛있게 먹으리라는 다짐까지 해가면서 말이다. 야간 갑자기 고등어가 너무 먹고 싶었다. 제주에서 갓 잡아올린 고등어와는 비교할 수 없었지만 오늘따라 고등어를 펼쳐놓은 상태로 당연히 기쁜 마음으로 양념구이를 하고 어느 정도 장식도 해놓고 가급적이면 비린내 나지 않도록 하려고 꽤 여러모로 솜씨를 발휘했다. 그래서인지 저녁상에 올라온 고등어는 전혀 비린내가 나지 않아서 가족들 모두가 동태구이인 줄 알았다는 것이다. 나 또한 서울에 올라온 후로 그렇게 비린내 나지 않는 고등어를 먹어본 적은 처음이다. 물론 제주에서 갓 잡아 올린 싱싱하고 담백한 그 맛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말이다. 제주도에서 먹었던 그런 고등어의 맛과 거의 비슷했기 때문에 예전처럼 밥보다 고등어를 많이 먹었다. 그리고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나는 끝없이 펼쳐진 고향 바다를 떠올리며 그 옛날에 소녀가 되어 상상의 나래를 마음껏 펼치며 마음속에 품었던 꿈이 가급적이면 빨리 현실이 되어 다가오기를 간절히 희망해 보면서 함께 생각했다. 세상에서 나만큼 고등어를 즐겨 먹었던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라고. 지금도 고등어의 그 담백한 맛이 늘 예리를 맴돈다. 무엇보다도 어머니가 지극정성으로 조리해 주셨던 고등어 요리를 떠올릴 때마다 내 마음을 늘 뭉클하게 했던 것은 내가 일어서서 걸을 수 있게 되는데 어머니의 지극정성도 대단했지만 어머니의 권유에 따라 무심코 즐겨 먹었던 그 놀라운 효능을 지닌 고등어도 내가 허리를 펴서 곧게 걸어 다닐 수 있게 되는데 크게 일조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어디에서든 고등어가 눈에 띌 때마다 너무 반갑고 기쁘고 행복하다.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늘 행복하세요. 화이팅!